에이, 이게 뭐야. 합숙이라서 기대했더니 겨우 텐트야.
아, 그러게 말이다. 야, 근데 여기 진짜 좋다. 농구장이 우리 집이 돼버렸네. <laughs>
얘들아. 아, 어때? 마음에 들어? 야, 잘 만들었네. 튼튼해, 튼튼해. 아, 좋은데? 오늘의 말씀 카드를 나눠줄게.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후에 부활하셨던 것처럼 너희들도 이 힘든 과정들을 다 겪고 나면 더욱 멋진 팀으로 다시 태어날 거야. 크레도스의 부활. 아, 멋지지 않냐?
네.
이제부터 이 단계 훈련에 들어간다. 알겠지?
네.
어쩜 저렇게 다 다르게 만드셨을까? 새삼 하나님의 솜씨에 감탄하는 신자였다.
지금부터 너희들에게 개인기를 전수해주겠다. 태도 너에게는 기도 삼 점 슛을 알려주겠다. 기도를 하듯이 두 팔을 높게 둔 후 겨드랑이 냄새로 상대를 제압하고 그때 슛을 한다. 앞으로 여기서 삼 점 슛 연습을 하도록.
감독님, 근데 골대가 너무 낮은데요.
이 정도면 됐지? 자. 우기 너는 어떠한 상황 속에도 덩크슛을 할 수 있어야 돼. 그러려면 힘이 필요하겠지. 아미야!
그냥 덩크는 저한테 너무 쉬운데요.
그래? 네 허리를 봐.
어.
형조 넌 종이컵 사이사이를 드리블한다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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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하나라도 쓰러뜨리면 처음부터 다시!
지금까지 훈련하느라 수고 많았다. 마지막 훈련은 연습 경기다. 너희들이 이 경기를 이길 때까지 집에 가지 못한다.
감독님, 근데 오늘 상대가 누구죠?
너희들의 상대, 지금쯤 오실 때가 됐는데.
감독님, 저희 상대가 안 될 것 같은데요?
감독님, 이 시합을 지면 밥을 먹지 않겠습니다.
언젠가 목사님이 그러셨다. 부활하기 위해선 죽어야 한다.
할아버지, 공 잘 받으세요.
그런데 감독님, 마지막 연습 상대 치고는.
저분들은 육십 년 동안 한 팀에서 농구를 한 분들이야. 최고의 팀워크를 자랑하지.
감독님.
겉모습만 보고 저 할아버지를 무시했겠지. 눈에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야. 저 할아버지들에겐 팀워크가 있어. 우리가 그걸 깨닫지 못한다면 이 경기를 이길 수 없다.
야, 너 오늘 플레이가 왜 그러냐?
할아버지들은 냄새를 잘 못 맡나 봐.
아, 배고파. 야, 너는 아까 왜 쓸데없이 감독님한테 지면 밥 안 먹겠다고 말을 해가지고.
야, 넌 지금 이 상황에 밥 생각이 나냐?
그래, 난다. 어쩔 건데.
너 오늘 한 골도 못 넣은 거 아니야?
나만 못 넣은 거 아니거든? 얘도 못 넣었거든?
난 한 골 넣었는데? 너가 못 넣었잖아.
됐다. 됐어. 너희들이랑 농구라는 내가 잘못이지. 자라.
자, 나도 너희들이랑 농구하기 싫거든.
자, 이제 하루를 시작해볼까? 자, 하루 지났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벌써요? 저 방금 올라왔는데? 시간 한번 참 빠르죠? <laughs> 그러게 말입니다. 그나저나 오늘은 크레도스가 이겼습니까?
야, 니들 왜 이렇게 말이 없어?
무슨 말이라도 좀 해봐.
할 말이 없다, 할 말이.
근데 그 할아버지들 팀워크가 정말 짱인 것 같아.
맞아. 그 할아버지들 뭔가 어설퍼 보이는데 이상하게 그 눈빛만 보고 자기들끼리 척척 맞더라.
그 머리로 넣는 슛도 거의 백 퍼센트 다 들어가더라. 처음엔 우연인 줄 알았는데.
우리는 팀워크가 없었던 것 같아.
야, 내일은 내가 너희들한테 패스 더 많이 돌릴게.
아니야. 내일은 내가 수비랑 리바운드 열심히 할 테니까 공격은 니들이 책임져줘.
그래, 나도 팔을 더 높게 들어볼게. 삼 일 동안 안 씻어서 냄새 괜찮을 거야.
야! 오늘 몇 대 몇으로 질 거냐?
야, 팀워크야, 팀워크. 우리 최선을 다하자. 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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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!
재밌겠는데.
야, 저쪽에 주공격수는 저 키 큰 할아버지야. 저 키 큰 할아버지 막으면 되니까 같이 협력 수비하자.
감독님, 오늘은 우리가 완전히 앞서고 있어요.
원래 이게 우리 점수야. 개인 기량으로만 본다면 우리 편이 훨씬 더 앞서 있지. 하지만 그것 때문에 상대를 무시했잖아. 이제 제대로 볼 줄 아는구만. 다 모여봐라. 아, 정말 수고 많았다. 이제 집에 갈 수 있게 됐네. <laughs> 이제 실전이다. 끝까지 잘할 수 있겠지? 네! 좋아, 가자.